이 주류뚝이라는 것은 무운구들 기법의 팔현기법이라고 여덟 가지 기법이 응용해 가지고 서로 유기적으로 어, 만나게 되고 서로 상부상조해 가면서 방을 보다 넓게 많이 뜨시게 또 오래 따숩게 하는 그 방법이 어, 팔현기법인데, 그 주류뚝이라는 것은 팔현기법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가, 어, 관계는 어떠한 것인가, 또 주류뚝 하나만으로서도 그 방이 따숩게 할 수 있는가, 어, 이런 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주류뚝이라는 것은 하나로, 어, 주류뚝만 막아도, 어, 크게, 어, 효과를 보지만은 팔현기법의 이 여, 어, 여덟 가지, 그러니까 주류를 빼고 일곱 가지를 서로 응용해 가지고 서로 잘 만들어야만 주류뚝이 재구실을 하고 정말로 그 방이 따숩게 되는 그런 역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덟 가지 기법이라는 것은 역기, 거슬려 일어나고 아궁구조고, 육낙이라는 것은 고래 바닥 기울기고, 돈산이라는 건 아랫목에서 불을 펴가 나가는 것이고, 역행이라는 것은 불을 밀어야 되는 것이다. 주류는 불길을 막아가지고 연장, 어, 불길을 연장해가지고 추기를 하는 것이다. 자침이라는 것은 냉습, 고래 속의 냉습을 제거하는 것이다. 돈이라는 것은 연도를 말하는데 수평배연이고, 제수라는 것은 굴뚝을 말하는 것인데 수직배연을 말하는 것이다. 아, 그래서 이 여덟 가지가 서로, 어, 같이 상부상조하게 구조적으로 이렇게 연결돼야만, 어, 무운구들의 이거, 어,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여덟 가지를 하나하나 그림으로서 간단하게 설명해 보면은, 역기라는 것은 그 거슬려 일어난다 겁니다. 요새 낮은 구들을 많이 선호하는데, 어, 너무 낮으면은 이 역기층이 낮으면은 불이 그 아궁 밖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구들을 보면은 방바닥 높이와 아궁 그 바닥 높이가 상당히 그 차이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 역기층을 두야만 불이 힘차게 가는 것이다. 근데 역기층을 작게 둔 그림입니다. 이거는 저 사진이 아니고 인터넷에 하나 퍼왔는데, 아궁 밖으로도 연기가 나오고 굴뚝으로도 연기 나오고, 그러면은 아궁 밖으로 나오는 만큼 방이 안 떠시는 것입니다. 이 아궁 밖으로 나오는 연기가 고래 속으로 깊이 빠르게 들어가가지고 굴뚝으로 나와야 방이 안에 떠신 것이지 밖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역기 현상입니다. 이것은 아궁이를 더 낮춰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역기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육낙이라는 것은 코피 육자 떨어질 낙자인데 코피는 밑으로 떨어지는 것이다. 그것은 고래 바닥의 기울기를 말하는 것인데, 고래 바닥이라는 것은 어, 주로 냉기 습기가 머물기 때문에 냉기 습기는 윗목 개자리로 보내기, 보내기 쉽게 하려면은 고래 바닥이 윗목으로 갈수록 낮아져야 되는 것이 무운구들의 학설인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옛날에 구들, 전통 구들이라고 뜯어본다든지 어, 국내에서 구들을 놓는 그 모습을 인터넷에 올린 것을 보게 되면은 전부 다 아궁 아랫목에서 윗목으로 갈수록, 윗목으로 갈수록 고래 바닥을 높이는 것입니다. 불은 위로 오르고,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구들장을 높이 놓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불은 위에 떨고 밑에는 냉습이 머무는 어, 고래 바닥은 그 냉습을 윗목 계자를 해가 보내려면은 고래 바닥이 점점 갈수록 윗목으로 갈수록 낮아져야 되는 것이다. 그것이 육낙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인터넷에서 실험한 것을 하나 그 응용하기 위해서 퍼왔는데, 따뜻한 물과 찬물을 한 그 유리컵에다가 담아 가지고 이쪽 같은 높이에서 배출을 시키면은 떠신 물은 위로 오르고 찬물은 밑으로 깔아앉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래 속도 비록 공기지만은 떠신 것은 위로 오르기 때문에 윗목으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점점 높이 놓아야 되는 것이고, 고래 바닥에는 냉기 습기 차고 무겁고 가라앉는 성질이기 때문에 윗목으로 보내려면은 윗목으로 갈수록 낮아야 좋은 것이다. 그것이 육낙인 것입니다. 세 번째 돈산은 아랫목에서 불 펴는 것입니다. 그냥 줄고래로 해가지고 고래 속으로 불을 어, 오게 하면은 그 불이 어, 주인의 그 마음먹은 대로 퍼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운구들에서는 돈산판을 이용해가 축열과 동시에 불을 양쪽으로 펼 수 있는 함실 아궁 위에다가 병렬로 구들장을 한 열 장 정도를 이렇게 놓습니다. 그러면 불이 오르면은 위에 막았기 때문에 옆으로 자연적으로 강제적으로도 퍼지지만은 자연적으로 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돈산입니다.
그래서 아랫목에서 어, 불을, 이것이 구 미터 방을 놓는 어, 모습인데, 함실 아궁이 위에 병렬로 이렇게 구들장을 놓고 위에 구들장을 맞아, 막아, 막아가지고 불을 지피면 불이 옆으로 저쪽으로 불이 안 가는 것을 강제적으로 불이 가게 이렇게 하는 것이 돈산판이다. 이렇게 설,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역행인데, 역행이라는 것은 아궁이의 화열을 천천히 가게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구들 놓는 사람들의 주장인 것입니다. 천천히 가면은 고래 속에 냉습에 의해 가지고 다 감열 발생이 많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운구들에서는 아궁의 하열을 윗목, 윗목까지 빠른 속도로 보내, 빠른 주입을 시키는 것이 특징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궁이의 하열도 저쪽에서 불을 떼면은 고래 속으로 위로 솟지 않고 힘차게 들어가게 해가지고 방에 저 윗목까지 가게 만든 뒤에 윗목에다 주루뚝을 막아버리면 이 불이 옆으로 퍼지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하는 것이 주류다. 그 다음에 무운구들의 여섯 번째 자침기법이 있습니다. 자침기법이라는 것은 이 불을 떼면은 어, 더운 공, 어, 열기는 여기 아랫목에 머물고, 그래서 가지 않으면 아랫목이 시커멓게 타는 것입니다. 옛날에 구들방을 보면 주로 아랫목이 새카맣게 탔습니다. 그것은 불이 윗목으로 가지, 갈 수, 어, 못 가게 윗목에서 냉습이 막고 있기 때문인 것이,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냉습을 깔아앉추는 자침관을 어, 묻는 것이 또 무운구들 기법의 여섯 번째 자침관 기법입니다. 이것이 어, 제가, 어, 저도 저 나름대로 어, 창안해서 만들었지만은 어, 몇 년 전에 금봉사 어, 그 구들 지표조사에 제가 참여를 해가지고 가보니까 우리 선조들도 옛날에도 이 숙기와 두 개를 이렇게 관을 해가지고 어, 개자리에서 냉습을 이렇게 빼는 관을 어, 묻어놨 것을 내가 발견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것을 어, 무엇인가 잘 모르는데 주로 주춧돌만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기둥을 세워가 집이 몇 칸 집이다 이걸 이렇게만 어, 이야기하는데, 저는 구두를 연구하기 때문에 개자리에서 자침관을 묻어가지고 밖으로 뺐단 말입니다. 이것이 어, 자침관 기법, 냉습 배출관 기법은 어, 저도 물론 선호하고 많이 사용하지만은 옛날 구들 잘 놓는 사람들은 반드시 냉습 배출관을 묻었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돈니인데, 돈니라는 것은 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연도는 일반적으로 굴뚝폭의 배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연도에 연기를 이렇게 배출해 보니까 절반은 더운 연기가 나오고 절반은 밑에가 냉습이 주로 이 차, 차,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연, 연도가 이백 밀리미터라면은 백 밀리미터 역할밖에 못하는 것입니다. 굴뚝은 이백 밀리미터라도 충분하지만은 연도는 사백 밀리미터를 해줘야 밑에 냉기의 이백 밀리미터, 그 다음에 온기 연기의 이백 밀리미터, 이것이 해가지고 배연이 미날해가지고 아궁의 하열이 윗목까지 깊이 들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제수관이라는 굴뚝을 말하는 것인데, 굴뚝도 이 안에 이중 굴뚝들을 해가지고 어, 차, 밖에 외원의 영향을 덜 받게 공기층을 두면은 훨씬 배연이 빠른 것입니다. 그래서 무운구들연구소에서 비록 굴뚝이 낮지만은 아궁에서 불을 떼가지고 이날이 저기압인데도 연기가 올라가가지고 계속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땅으로 깔아앉는 비오기 전날 저기압이지만은 이렇게 배연이 잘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배연이 잘 돼야 연기 흡출기를 달지 않더라도 굴뚝이 비록 높지 않더라도 이렇게 배연이 잘 돼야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 깊이 들어가 가지고 방 윗목까지 전체가 따숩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무운구들은 빠른 아궁이로 빠른 주입, 굴뚝으로 빠른 배연을 주장하는 것입니다.